우리의 입맛을 사로잡는 다양한 음식의 세계. 사람들의 이름과 개성이 다양하듯 음식의 메뉴도 각양각색이죠. 평상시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이 음식은 누가 만들었을까 의문이 들게 마련인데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요리사? 주방장 셰프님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매장 직원분이 만드신 거 아니에요?
하나의 음식이 완성돼 손님 테이블에 놓이기까지 참 많은 과정을 거쳐야만 하는데요. 그 첫 시작은 바로 이분들의 손에 의해서가 아닐까요? 새로운 맛을 개발하는 음식 메뉴 개발자, 그들의 맛있는 인생을 만나보시죠. 최근 외식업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다양한 메뉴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예전에 음식 메뉴 개발을 주로 주방장이나 조리사들이 했다면 이제는 해당 업무만 담당하는 전문 인력, 바로 음식 메뉴 개발자의 역할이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음식 메뉴 개발자는요, 단순하게 맛있는 음식을 개발하는 것뿐이 아니고요, 트렌드에 맞는 음식을 개발을 하면서 그 음식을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의 건강, 영양까지도 함께 고려를 하는 음식을 갖다 개발하는 게 주 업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른 점심시간. 정태영 팀장의 발길이 향한 곳은 한 매장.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일주일에 두세 차례 매장을 직접 방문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출시된 신제품에 대한 고객들의 반응을 살피고 직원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인데요.
꼼꼼히 체크하고 기록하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그 고객들한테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직접 매장을 찾아다니면서 의견을 듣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고객들 반응도 반응이지만 직접 제품을 만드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음으로써 좀 보다 조금 더 좋은 질 좋은 제품 만들기 위해서 아주 커다란 도움이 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음식 메뉴 개발자는 본사 개발팀에 소속돼 활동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정평 팀장이 근무하고 있는 본사 신제품 개발팀입니다. 규모가 큰 기업 형태의 외식업체나 프랜차이즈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문적으로 메뉴를 개발하는 부서를 따로 두고 있습니다. 보통 음식을 직접 만들면서 메뉴 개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팀원들은 각각 메뉴 기획 담당부터 기초 식재료 담당, 유통 및 품질 담당으로 구분돼 담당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하기도 합니다. 현재 다양한 종류의 도우와 토핑을 이용한 피자와 파스타, 샐러드 등의 메뉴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팀원들과 함께 콘셉트 회의가 한창입니다. 그렇다면 하나의 신메뉴가 개발되기까지는 어떠한 단계를 거치게 되나요?
우선 그 메뉴 하나가 최종 결정될 때까지는 짧게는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처음에 그 트렌드에 맞는 컨셉을 제품 개발을 해야 되고요. 그 컨셉에 맞는 아이디어 미팅을 통해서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는데, 그 단순하게 메뉴만 개발하는 게 뿐이 아니고 그 메뉴에 들어가는 원료도 개발을 해야 되고, 그 원료에 대한 뭐 영양 성분이라든가 아니면 또 조리 과정 중에 이렇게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검증을 하고 보완을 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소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콘셉트 회의에서 나온 의견을 수렴해 주방에서 요리가 시작됐습니다. 어떤 재료와 섞어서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180도 달라지는 맛. 과연 오늘은 어떠한 새로운 맛이 탄생할까요?
오늘 만들고 있는 제품은요, 스테이크 그 컨셉의 그 피자고요. 스테이크는 뭐니 뭐니 해도 고기의 육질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븐에 한번 통과를 했었을 때 스테이크의 고유의 질감이 제대로 나타나는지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이게 음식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렇게 양념 같은 거를 조합을 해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고 상당히 과학적인 요소가 충분히 필요합니다. 같은 오븐에 같은 온도, 특히 같은 시간에 한 번에 구워져서 나와야 되는, 특히 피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런 부분에 과학적인 요소를 좀 가미를 해서 만드는 데 더욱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사람들의 다양한 입맛을 사로잡는 새로운 메뉴를 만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끝없는 시도와 실수 과정을 거쳐야만 최고의 맛을 찾아낼 수 있답니다.
드디어 완성된 피자. 이렇게 완성품을 먹어봐야 그 맛을 제대로 알 수 있다고요. 보완과 수정 작업을 위한 팀원들의 예리한 의견들이 이어집니다.
하면 조각당에 들어간
브로콜리 들어가는 건 좀 어떠세요?
소스가 좀 많이 뿌려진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음식 메뉴 개발과 관련된 알쏭달쏭한 궁금증. 음식 메뉴 개발자에게 물어봐.
음식 메뉴 개발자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음식을 잘해야 하나요?
네, 요리를 잘하면 더욱더 좋죠. 조리학과나 식품영양학과 나오신 학생들이 그래서 이 직업에 많이 오시는데요. 하지만 요리를 꼭 전공을 안 하시더라도 요리에 대한 관심이 많고 새로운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 이 직업에 참 잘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메뉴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네, 새로운 맛과 메뉴를 찾기 위해서는 관련된 책자와 잡지를 많이 보고요. 또 관련된 푸드쇼나 푸드 박람회를 많이 방문을 하면서 그 시대의 트렌드를 먼저 캐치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음식점을 방문을 하면서 그 음식과 저희 브랜드가 이렇게 잘 접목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메뉴의 이름은 어떻게 짓나요?
보통 그 피자 안에 들어가는 어떤 식재료가 들어가는지를 제일 먼저 보고요. 그리고 뭐 어떤 맛을 보면서, 그리고 보통 저희 피자 같은 경우는 테두리가 많이 변형이 있어서 테두리가 어떤 모양으로 있느냐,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지금 어떤 컨셉으로 피자를 개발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종합적으로 봐서 저희가 지금 피자 이름을 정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맛을 창조하는 음식 메뉴 개발자. 그렇다면 음식 메뉴 개발자가 되기 위해선 어떤 자질과 과정을 필요로 할까요?
음식 메뉴 개발자들은요, 적성이나 자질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음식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야 되고 음식을 좀 할 줄도 알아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창의적인 마인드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개발한 음식에 대한 분석하고 파악하는 그런 능력도 좀 특출나야 되고, 그러려면은 여러 가지 각국의 나라 음식에 대한 경험을 상당히 좀 많이 좀 해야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식품영양학과나 식품조리학과를 졸업하시고요. 그러나서 일식, 양식, 한식 등 각종 자격증 같은 걸 갖다가 좀 겸비해 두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조리 쪽에 조금 더 이렇게 경력을 쌓으신 후에 보다 창의적인 음식을 좀 개발하고 싶다거나 그 부분이 본인의 적성에 맞다고 판단이 드실 때는 언제든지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식, 중식, 양식, 일식 등의 메인 메뉴부터 아이스크림, 음료수 등의 디저트에 이르기까지 음식 메뉴 개발의 영역은 참 다양하기 때문에 관심 분야에 대한 지식을 좀 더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그의 손에서 탄생된 다양한 음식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음식 메뉴들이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앞다퉈 출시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음식 메뉴 개발자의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제가 외식업에 발을 들여놓은 20년 전과 비교했을 때 한국 사회 내에서의 그 외식업의 비중과 중요성은 크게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이 새로운 먹거리와 새로운 맛을 찾는 그런 니즈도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고요. 또한 사회적 트렌드를 봤을 때 건강을 또한 추구하는 그런 트렌드가 굉장히 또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사회적 변화와 추세들을 다 감안해서 외식을 하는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차별화된 메뉴를 개발해 나가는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 이런 활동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력과 거기에 맞는 새로운 시장을 볼 수 있는 시각들을 가진 인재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인재들의 수요는 양적인 측면만 아니고 질적인 측면에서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식과의 전쟁이라 불리는 현대사회. 그만큼 음식을 두고 치열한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음식 메뉴 개발자의 역할은 갈수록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최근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프랜차이즈 등 외식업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다양한 메뉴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심엔 바로 음식 메뉴 개발자가 있습니다. 음식 메뉴 개발자는 한식, 중식, 일식 등의 메인 메뉴부터 아이스크림, 음료 등의 디저트까지 다양한 음식 분야에서 메뉴를 기획하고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 메뉴 개발자는 주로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프랜차이즈 등 외식업체 메뉴 개발팀에 입사하여 활동합니다. 보통 조리 경력이 있는 사람이 많이 진출하지만 식음료 매장에서 활동한 경험이 있고 기획력이 뛰어나다면 입직이 가능합니다. 입직 시 학력은 크게 제한하고 있지는 않지만 대기업의 경우 전문대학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식품영양학과, 식품공학과, 식품조리과 등의 식품 및 조리 관련 학과를 전공하거나 호텔 경영학과나 관광경영학과 등을 전공하면 도움이 됩니다. 관련 자격증으로 한식, 일식, 중식 등의 조리기능사 자격증이나 식품가공기능사 자격증, 영양사 자격증 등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음식 메뉴 개발자 채용 시 더욱 유리합니다. 새로운 식재료를 찾아내고 새로운 맛에 대한 고민을 멈추지 않는 음식 메뉴 개발자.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음식을 만드는 것이 이들에겐 가장 큰 보람인데요. 음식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있고 새로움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음식 메뉴 개발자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